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시나요? 이 조립식 게이밍 PC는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업그레이드 가능성으로 여러분의 게임 세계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최신 고사양 부품들이 탑재되어 있어 롤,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디아블로 같은 인기 게임들을 부드럽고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뛰어난 그래픽 처리 능력과 빠른 반응 속도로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게임에 최적화된 성능으로 어떤 도전도 거뜬히 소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튼튼한 조립 구조와 세심한 설계로 유지보수와 업그레이드도 간편하며 사용자 맞춤형 구성이 가능해 더욱 만족스러운 게이밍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이 고성능 조립 PC로 게임 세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